어, 방해를 받으면서 어드밴스가 됐고요. 황대헌 선수와 이준서, 여기에 베테랑 이정수, 어, 그리고 일 차 대회 때 종합 삼 위 오백 미터에서 이 위 했었던 김다겸.
남자부 오백 미터 A 파이널 진출 선수입니다. 한국체대 황대헌, 연세대 김다겸,
아, 이 선수들이 펼칠 레이스 벌써부터 아주 흥미진진해집니다.
스포츠토토 김산단 이정수,
네, 선수들 지금 스타트 빠른 선수들도 있지만 또 다섯 명이기 때문에 좀 앞쪽으로 최대한 스타트를 빨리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한국체대 박장혁, 한국체대 이준서.
예,
또 황대헌 선수가 일 번에 서게 되면은 또 일, 이 번, 일, 이 위의 그런 순위가 좀 바뀌기가 힘들거든요.
그렇죠. 자, 황대헌 선수를 과연 저지할 수 있을지. 황대헌 선수는 직전 세계선수권대회 오백 미터에서 금메달, 평창 동계올림픽 오백 미터에서 역시 은메달을 땄던 선수입니다. 다섯 명의 선수들, 링크가 가득 찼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아, 역시 황, 황대헌 선수 스타트 아주 좋았어요.
자, 현재 선두, 아, 넘어졌군요. 재출발입니다.
네, 이 재출발을 또 하게 됐고요.
네, 이정수 선수인데요. 이정수 선수가 넘어지지 않았다면 그대로 경기가 진행이 됐을 텐데 이정수 선수가 넘어지면서 다시 재경기가 되겠습니다. 출발했던 장면, 황대헌 선수 스타팅 모습 좀 봐주시죠. 여기서 아주 깨끗하게 안쪽 레인 들어왔었고요.
지금 이정수 선수 안 넘어지려고 중심을 잡으려고 했던 모습인데 오히려 넘어지는 게 네.
네. 아, 이미 무릎이 다 썼군요.
네.
예. 무릎이 이미 다 썼고 그 이후에 이제 넘어졌던. 그래서 일어났는데 원심력으로 다시, 예.
이정수 선수 입장에서는 재출발이 아주 다행인 거죠.
그렇죠. 자, 다섯 명의 선수들 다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황대헌, 김다겸, 이정수, 박장혁, 이준서 선수입니다. 황대헌 선수는 일 차 대회 때 이 종목에서 일 위, 일 위를 했고 종합 이 위를 어, 차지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김다겸 선수가 일 차 대회 때 오백 미터에서 이 위 하면서 종합 삼 위 했었고요. 이준서 선수는 종합 사 위 했었는데 어, 일 차 대회 때 종합 사 위 했는데 오백 미터 예선에서 실격을 당해서 어, 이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전, 이준서 선수 레인을 보면은 가장 아웃 코스인 다섯 번째 레인에 있기 때문에 스타트 굉장히 빨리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장혁 선수는 코너 입구에서 팔로 막아 페널티 처리되었습니다.
예.
네, 지금 파란색 모자의 박장혁 선수가 네, 페널티 처리가 되면서 재출발에서 제외가 된 모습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정수 선수의 그런 넘어짐이, 넘어짐에 대한 책임이 박장혁 선수에게 있다라는 심판들의 판정으로 이번 재출발하는 레이스에서는 제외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명의 선수, 다섯 명이 아니라 네 명의 선수가 다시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이정수 선수가 일 차 대회 때와는 완전히 어, 다른 컨디션을 보여주면서 이 차 대회 출발이 좋습니다. A 파이널 진출한 이정수, 빨간색 헬멧을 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 레인.
황대헌, 김다겸, 이정수, 이준서 네 명의 선수. 일단 일 레인에 있는, 제일 안쪽 레인에 있는 황대헌 선수가 레인 배정에서도 상당히 유리한 상황입니다. 자, 선수들 긴장의 순간 출발했습니다. 자, 황대헌 선수가 현재 일 위. 아, 다시 넘어졌어요.
아, 선수들, 네, 또 이정수 선수가 넘어진 모습입니다.
네, 이정수 선수 본인도 웃고 있는데요.
네, 우, 웃고 있네요.
예. 아, 이렇게
선수들도 오백 미터다 보니까 몸싸움이 아주 또 치열합니다.
관중들이 이정수 선수, 선수에게 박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격려의 박수를. 자, 이정수 선수가 여기서 안쪽 레인 들어올 때 앞서 있던 두 선수 사이 통과하지 못하면서 넘어졌던 장면. 자, 두 번째 넘어졌어요, 이정수 선수는.
네, 사실 물론 뭐 운동이나 이런 경기에 있어서는 나이는 당연히 뭐 중요치 않다고 봅니다만 또 이렇게 이정수 선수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엄청난 후배들이랑 또 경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이런 모습만으로도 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정수 선수 빼고 지금 나머지 세 명 선수들은 앞서서 뭐 박장혁 선수까지 포함해서 그 네 명의 선수들은 모두 대학교에 재학 중인 선수잖아요.
네, 아마 이 나오는 선수들은 이정수 선수가 밴쿠버 올림픽 때 금메달 따는 모습을 티비로 지켜봤을 거예요.
그게 구 년 전이니까요.
네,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정수 선수. 자, 다시 네 명의 선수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네, 어, 네, 황대헌.
자, 여기서 황대헌 선수가 아, 다시 넘어졌어요.
아, 또 넘어졌어요.
이정수입니다.
이정수.
세 번째. <laughs>
<laughs> 본인도 어이가 약간 없다는 그런 표정으로.
자, 선수들 인코스에 대한 집념이 이 정도입니다.
네.
다시 한번 보죠.
아, 근데 이정수 이번에 스타트 괜찮았거든요.
아주 좋았거든요. 예. 여기서 중심을 잃었어요.
아, 약간 중심을 잃었어요.
자, 예, 여기서 땅을 짚으면서 넘어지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만 결국엔 이 원심력을 이기지 못했군요. 한 바퀴 빙글 돌면서 부딪혔습니다. 이때 충격은 어느 정도인가요? 이 패드가 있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속도가 나기 전에 넘어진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큰 충격은 없을 거예요.
예.
자, 이정수 선수 표정은 계속해서 웃는 모습으로 유쾌한 표정. 평창 동계올림픽 때 이제 케이비에스 해설위원, 쇼트트랙 해설위원으로 맹활약을 했었는데 당시에도 아주 유쾌한 어, 해설을 보여줬던.
참가자 이정수 선수는 스타트에서 아웃에서 인코스로 레인 변경에 따른 접촉으로 인해 페널티 처리되었습니다.
아, 이정수 선수가 페널티 처리가 되었네요.
아, 그런데 이정수 선수가 실격입니다.
네, 급작스럽게 아웃코스에서 인코스로 코스를 변경하는 그런 문제 때문에 페널티 처리가 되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은요, 이 다섯 명의 선수가 A 파이널에 진출했는데 다섯 명의 선수가 모두 다 여섯 번째 블록 이상을 가지를 못했어요.
네, <laughs> 좀 시간이 걸리고 있네요.
예.
네, 그렇지만 지금 이정수, 박장혁 선수가 페널티로 나간 상황에서 나머지 세 명 선수들은 사실 좀 부담이 덜해졌을 거예요.
예. 아, 이정수 선수의 실격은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네요. 올림픽에서 해설위원과 캐스터로서 호흡을 맞췄던 선수인데.
네, 그래도 다행히, 아, 물론 다행은 아니지만 그래도 결승 A 파이널에서 페널티를 받았기 때문에 포인트는 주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예. 아, 그래요. 다행입니다. 아,
아쉬워하는 모습이네요.
이정수 선수. <laughs> 예. 이정수 선수가 그래도 표정이 예, 많이 어, 어둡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황대헌 선수, 황대헌 선수도 아, 그런가요?
이제 그럴 땐 지났죠. <laughs>
자,
이정수 선수 아주 잘했는데 진짜 저도 아쉽네요.
예. 아, 일 차 대회 때보다 훨씬 좋은데 이 차 대회가 아, 오백 미터 실격이 뭔지 아쉽네요. 끝까지 레이스를 하는 순위에는 뭐 그 몇 위를 하든지 간에 끝까지 레이스를 펼치는 모습을 봤으면 좋았을 텐데. 자, 다섯 명에서 이렇게 되면 세 명으로 줄었습니다. 이정수 선수도 빠지고 박장혁 선수도 빠지면서 황대헌, 김다겸, 이준서 이 세 명의 선수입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황대헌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아, 두 번째가 이준서예요.
네, 이준서 선수가 바로 두 번째로 붙어줬어요.
황대헌, 이준서의 순서, 그리고 김다겸 선수가 세 번째에서 자, 김다겸 선수를 따라 붙고 있고요. 황대헌, 이준서의 순서입니다. 황대헌.
황대헌 선수 지금 네 여유 있어요.
자, 김다겸 아웃코스, 아웃코스 나오지 못했고요.
나머지 두 바퀴. 네, 김다겸 선수도 지금 추월 계속 시도해 봐야 돼요.
자, 이준서가 현재 이 위, 김다겸 아웃코스 계속해서 노리고 있는데 여의치가 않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바퀴로 바뀌었습니다. 황대헌, 황대헌, 그리고
네, 황대헌 선수는 지금 거의 일 위 확정적으로 보이고요. 이준서와 김다겸 선수의 이 위 싸움이 치열한데요.
자, 이준서와 김다겸, 이준서와 김다겸 어떻게 됐습니까?
달리기! 아, 김다겸이 이 위로 들어왔어요.
노란색 헬멧의 김다겸 마지막 이 위로 들어왔습니다. 아, 집념의 레이스였어요.
김다겸 끝까지 네, 아주 잘했어요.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끝까지 하면은 기회가 옵니다.
아, 이게 김다겸 선수가 마지막에 순위를 바꿔놨군요. 자, 이 노란색 헬멧의 김다겸과 보라색 헬멧의 이준서 선수의 이 위 싸움이었었는데 황대헌 선수는 여유가 좀 있었고,
네, 이렇게 코너를 진입할 때 크게 들어갔다가 네, 또 이준서 선수가 살짝 삐끗해주는, 삐끗하는 모습이었어요.
자, 여기서 예,
이준서 선수도 좀 아쉽지만 네, 그래도 잘해줬습니다.
자, 저기까지는 삼 위였었는데 이 마지막 순간에 삼 위와 이 위가 바뀌었습니다.
네, 이런 게 바로 쇼트트랙의 또 묘미가 아닐까 싶어요. 아, 황대헌 선수.
아, 그리고 일 위로 들어온 황대헌의 멋진 포즈. 황대헌 선수는 일 차 대회 오백 미터 일 위, 이 차 대회에서도 오백 미터 일 위를 어, 차지하면서 역시 단거리에 있어서 어, 최적화된 선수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우리 선수들 아주 멋지게 경기 잘 해줬습니다.
예, 황대헌, 김다겸 각각 일 위와 이 위로 결승레인 들어왔고요. 이준서가 삼 위, 이정수 사 위, 박장혁 선수는 오 위였습니다. 이정수와 박장혁 선수는 이제 실격이 되면서 레이스에 참가하지는 못했습니다. 남자, 남자 오백 미터 A 파이널 경기였습니다. 케이비금융그룹 제삼십사 회 쇼트트랙 종합선수권 대회 국가대표 이 차 선발전을 겸하고 있는 이 대회는 내일, 어, 일요일인 오후 세 시에 다시 케이비에스 일 티비에서 중계방송을 이어드리겠습니다.